저거 갖고 있으면 더 좋았을 뻔했어.
아니, 이어서 하면 돼.
이거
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현대짱 공인중개사 대표이기도 하고요. 내가 오늘 이 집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전번에 왔다가 촬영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갔거든요. 이게 강남에 있는 굉장히 비싼 오피스텔인데,
찍고 있어, 잠깐만.
어디요? 어디 간다고? 알았어. 아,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예뻐서 집이 비싼데 예뻐요. 그래서 제 유튜브를 보시거나 블로그를 보시거나 제 카페를 보시는 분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집이어서 강남에 이런 집이 있구나, 아, 이런 예쁜 그 오피스텔이 있구나, 요런 거 보여드리려고 이게 상업적으로 제가 분양을 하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한번 왔습니다. 1688-8948이고요. 문의 전화는 지금 뭐 조금 저렴한 것들은 다 나갔는가 봐요. 저렴한 게 13억이고 이제 17억대부터 남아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24억, 25억이 보편적인 거고 굉장히 비싼 아파트고요. 예전에 제가 모 그룹 회장님 집을 구해주러 강남을 한번 다 뒤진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이렇게 그 예쁜 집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15년 전일 거예요. 아마 칼룸이랄지 뭐 트라우마로스랄지 뭐 이런 데 다 한번 뒤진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야, 오늘 이번에 강남에, 이게 논현동이거든요. 이게 루카 831이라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집이에요. 오, 잘 돼 있죠. 아, 그래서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야, 호텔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층고도 굉장히 높고, 그래서 또 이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분양이 되겠죠. 1688-8948이고요. 야, 좋다, 좋아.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주방이고, 그 혼자 사시거나 뭐 이제 신혼부부나 뭐 이런 분들은 밑에 식당도 있으니까 가서 밥 사서 드시면 되고, 위치도 좋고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컨셉이 잘 나왔어요. 이런 데는 이제 있으신 분들이 사는 거죠, 뭐. 이렇게 생겼어요. 24억, 25억, 17억. <laughs> 근데 완전 원룸은 아니고 보시니까 이렇게 넓잖아요, 지금. 그쵸? 이건 얼마짜리예요?
아, 이게 금액이 17억에서, 네, 17억에서 20억 정도.
이게 17억이야. 이게 몇 제곱미터죠?
이게 54제곱미터죠?
전용.
예.
와, 근데
54니까 실평수가 한 16.1평?
아, 16.1평.
2평? 예.
내 실사용 면적이?
실사용 면적 기준으로 합니다.
아, 어쩐지 좀 커 보이더라. 이거 유리 뭐야?
아, 유리 이거 붙박이 들어가는 겁니다.
아, 붙박이장이야, 이게.
예.
아, 어쩐지 그냥 있을 리는 없고. 아, 나온다, 나온다. 아, 죄송합니다. 이 가구랑 다 넣어주는 거예요?
우선 세탁기,
죄송합니다. 아이고, 세탁기 뭐라고? <laughs> 예.
세탁기하고 건조기 우선 이 기준으로 할게요. 냉장고는 들어가고요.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예. 냉장고 들어가고 오븐하고 식기 세척기가 있는데 얘는 분양가에 포함이 안 돼요.
예. 예.
유상 옵션.
아, 이런 건 얼마나, 뭐, 전자제품,
이거 BI 제품이고요. 예, 걔는 전기포탑은 들어가고 얘는 좀 금액대가 조금 나가죠.
또 이런 거 비싼 거 아니야? 얼마나 나오는 거야, 이게?
아, 정확한 금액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이건 있으신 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셔야지, 우리는 이제 서민이니까.
그리고 천정고가, 네, 천정고가 2.9m예요.
와, 이대로 들어가는 거죠, 지금.
네.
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일반적으로 일자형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곡선의 형식을 띠고 있죠.
예, 예, 예.
아치형.
그러니까 여기를 침대를 여기다 놓는 거네.
예. 침대는 기본적으로 이쪽에 들어가고 일반적으로 소파를 놓는데 여기에서는 그쵸, 윈도우 시트 해가지고 좀 다르게, 그쵸, 다르게 꾸며봤죠.
아, 여기다가, 이렇게 튀어져 나온 거예요? 안에가?
이 모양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건물, 네, 17억 정도.
이게 17억 붙어 있다고, 이게. 아,
건물 외관이, 아, 그 타입이 그래요.
이 상판은 그대로 주는 거고.
타입에 따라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처음에 계약금이 얼마예요?
계약금은 10% 들어가요.
계약금 10%.
네, 계약금 10%에 50%는 이자 후불제로 들어가고 준공 때까지 계약금 10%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 50%는 중도금 자사하면 되고, 대출이 다 나와요?
네. 네, 대출,
은행은 어디 은행이에요? 정해졌어요?
아직 중도금 은행에 대해서는 확정은 안 됐는데 이자는 한 3.4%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이자도 아직 안 정해졌죠? 예상이.
예.
대부분 요즘 이게 중도금 은행이 잘 안 정해지더라고요.
네.
나중에 최종적으로 정해지는 거예요.
네. 그쵸.
잘 안 정해지더 딴 데도 그러시더라고요.
대출 시점에 이제 좀 다가왔을 때.
예, 1688-8948 다시.
그래서 화장실이 일반적으로 변기가 안 들어가는데 여기는 그쵸?
야, 화장실 변기가 안 들어간다고? 저거 변기 아니야?
변기가 욕조예요, 욕조.
저건 뭐야?
욕조. 변기 다 들어가죠. 욕조가 안 들어가는데.
아, <laughs> 변기가 안 들어간다.
<laughs> 욕조가 안 들어가는데.
<laughs> 깜짝 놀랐잖아.
<laughs> 오, 그쵸?
나 변기가 안 들어간다고.
예.
변기를 그러면 어디서 싸라고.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욕조가 다 들어가요. 모든 세대에. 아, 이런 수전 제품 같은 경우 이거는 그 콜러라고.
예.
예.
비싸겠지 뭐.
그쵸. 좀 비싸죠.
아, 옛날에 저기 까사?
샤워 수전도 그렇고.
파비오 까사라고 저기 어디야?
예.
그게 수서역 쪽에 파비오 까사라고 오피스텔 제가 했었거든요.
양변기는 토토입니다.
그게 수전만 3천만 원이래.
음.
별것도 없는데 독일제라고 그래가지고, 야, 무슨 수전 하나가 3천만 원씩이나 하냐?
네. 예. 아, 우리 수전 뭐 세면기도 그렇고 다 콜러 제품, 샤워 수전.
예.
네.
아, 여기는, 아, 이게 뭐지?
펜던트는 뒤에 여기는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에 여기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같이 들어가요.
아, 이렇게 다 돼 있네.
스타일러도 그렇고. 네.
이거 생각보다 넓다.
입구에서 예, 현관에서 이거 유상이에요.
이건 스타일러 공짜야? 아, 유상.
예, 5개짜리.
그래도, 그리고 공간이 있다는 거잖아요.
예, 넓어요.
아, 공간이 있구나.
드레스룸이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르게 꾸며졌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어이씨, 문도 못 열겠네. 여기는 안 열리나?
터치로 됩니다, 다.
아, 터치로.
네.
야, 이거
위에 다 수납 공간으로 들어가고요.
생각보다 넓다 그러면 그냥 거의 그냥 아파트처럼 생각이 넓네.
네, 여기도 네. 네.
봐봐, 이게 세탁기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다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옷 입고 막 들어왔을 때도 네.
그러니까 이게 다 들어가잖아. 그리고 욕실 이렇게 있고, 화장실하고 욕실 있고, 그 다음에 침실 있고, 부엌 있고.
네.
야, 이거 생각보다 돈만 있으면 사고 싶은데.
그쵸. 돈 있으면.
<laughs> 아, 돈 있으면. 아,
펜던트는 이거 펜던트.
이게 주택에 포함이 되죠?
주택 포함 안 돼요. 오피스텔은요.
아,
우선은 내가 거주를 전입신고 했을 때만.
아니야, 아니야. 태그를 전입신고를 하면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거지.
네. 그쵸. 전입신고 기준으로 주택수에 포함되는 거고 전입신고 안 하고 네.
그럼 이걸 투자를 하면 전세가 얼마 예상하는 거예요?
전세 예상은 요즘에 오피스텔 거주형 보면은 실평수가 뭐 한 16, 7평대 보면은 결과적으로 분양 금액이 전세 보증금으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현상을 많이 봐왔잖아요.
예. 예. 어,
그래서 아마도 여기도 시간이 가면서 분양가는 주변 내 분양가들이 올라가니까 여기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죠.
예. 이렇게 강남은 알 수가 없어.
네.
비싸도 될 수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요. 이게 루카 831인데,
네, 루카 831. 831은 역삼동 831인데 그 지번을 따서 루카 831이고 루카는 그 이탈리아 그 토스카나 그 상업 도시 중에 한 개.
예, 역삼동. 아, 어,
그 이름을 따서 루카.
아,
그리고 주소 따서 831, 루카 831.
아, 그렇구나.
많이 알게 됐네. <laughs> 문의 전화는 1688-8948이고요. 야, 예쁜 집 소개해 드려서 기쁩니다. 저 꼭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던 집이에요. 이렇게 강남에 이렇게 예쁘고 큰 집, 큰 집은 아닌데 예쁜 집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줘서 너무 기쁩니다. 예전에 저는 많이 봤었는데 드디어 오늘 이 집을 다시 일반인들에게 한번 보여드려서 한번 보세요. 이런 게 이제 17억에서 한 24억, 5억, 예, 강남에 요렇게 비싼 게 그 정도 가는 거고, 예, 자세한 것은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억 정도. 얘는 이 정도. 예. 아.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